알고 있었어, 선생.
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 오페라부터 0068 챌린지 두 번째 영상이고요.
뭘 하면 될까?
나오는 건 아루 드레스, 카요코 드레스, 하루카 무츠키로 하공교류에 흑신소라 하공교류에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경장갑, 경장갑, 경장갑이기 때문에 경장갑, 그러니까 폭발 계열 딜러로 사용할 거고요. 아루 드레스는 어차피 supporting이라서 히나 드레스로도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사용할 캐릭터는 히나 드레스로 폭발 펀치, 미카로 관통 펀치를 사용할 거고요. supporting은 시로코 수영복, 후우카 새, 하레 캠핑입니다. 슈는 코스트 펌핑으로 넣었습니다.
연습하기 전에 정리해버렸어. 그건 필요 없어. 준비는 완벽해.
자, 먼저 히나 드레스를 발동을 해서
정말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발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무츠키,
그러나 지나치지
이건
그 다음에 카요코,
않게. 난 이쪽이거든.
그 다음에 반각 버프 미카 펀치.
오늘이야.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역시
고생치예요.
그러면 클리어가 되겠습니다. 자, 히나드레스로 폭발 3명을 3방으로 잡아주시고요.
다음부터는 사이좋게 지내기예요.
미카로 미카 펀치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시간은 26초로 쉽게 클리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히나드레스로 조금 시간 걸리도 안전하게 하고 싶으시면 그냥 하레 캠핑 빼고 뭐 탱커, 뭐 교복 네루라든지 뭐 츠바키를 넣어서 하레 캠프가 죽는 것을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